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는 네이버 블로거이자 인터넷 스포츠 기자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머니 인 더 뱅크, 로만 레인즈, 샬럿 플레어, 채드 게이블 등의 소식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다 함께 즐겨봅시다. 데이브 멜처는 이천이십사 머니 인 더 뱅크의 메인 이벤트 경기는 데미안 프리스트 대 세스 롤린스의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십 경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에서 남성부 머니 인 더 뱅크 ladder match 우승자가 바로 cash-in을 시도할 수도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주 옛날에 활동했던 레슬링 베테랑 매그넘 티에이는 최근 Straight Talk with the Boss 팟캐스트에서 자신이 마지막으로 확인한 바로는 브록 레스너의 연봉이 천이백만 달러, 한화로 약 백육십오억 구천만 원이었고 로만 레인즈의 연봉은 오백만 달러, 한화로 약 육십구억 천이백오십만 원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순수 연봉입니다. 추가로 받는 건 더 있습니다. 아무튼 그러나 매그넘 티에이는 이번에 로만 레인즈가 복귀하면 그의 연봉은 브록 레스너를 능가할 것이며 WWE 역사상 가장 많은 연봉을 받는 선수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머니 인 더 뱅크가 열리는 캐나다 토론토 현장에 있는 한 팬에 따르면 샬럿 플레어가 어떤 링 테스트를 받는 모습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샬럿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팔 일 무릎이 심각하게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고 당시 의료진으로부터 구 개월 정도 결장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샬럿 플레어의 회복력은 상당히 빠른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내일 머니 인 더 뱅크에 깜짝 복귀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채드 게이블은 최근 팟캐스트에서 사람들에게 제이의 커트 앵글이라며 비교를 당하고 있지만 정말 영광스럽긴 하지만 자신을 차세대 커트 앵글이 아닌 제일의 채드 게이블로 생각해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트리쉬 스트래터스는 이천이십사 머니 인 더 뱅크에 등장이 확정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진행자로서 쇼에 참석할 것이라고 확인되었습니다. 물론 언젠가 다시 경기를 치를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이번 주말에는 경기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브론 브레이커는 더 마스크드 맨 쇼와 인터뷰에서 WWE main roster 일부가 된 지금 자신의 마음가짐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내 목표는 당연히 세계 챔피언이고 미래 최고의 선수가 되는 것이지만 아직 난 신인이고 지금은 관객들과 시청자들의 존경을 받고 싶기 때문에 매번 백 퍼센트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 넥서스 수장이었던 웨이드 바렛은 최근 메트로와 인터뷰에서 자신의 몸은 아주 건강하며 링에서 경기를 치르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기회만 있다면 한 경기 정도는 출전할 의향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참고로 웨이드 바렛의 마지막 경기는 이천십육 년 사월 사일 Raw였습니다. 벌써 팔 년이 지났네요. 티파니 스트래턴은 지난 오월 제이드 카길과 비앙카 벨레어를 조롱하는 과정에서 까만 여자라고 언급하다가 많은 팬들에게 인종차별 발언을 했다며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티파니 스트래턴은 그 당시 정말 자신이 큰 실수를 저질렀다는 것을 인정했으며 결코 고의가 아니었고 문제의 클립 영상을 바로 삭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 사건에 대해 유감을 표명하며 팬들에게 거듭 사과했습니다. 코라 제이드는 지난 일월 전 십자인대가 찢어지는 부상을 입었지만 지금은 칠십 킬로그램의 바벨로 스쿼트를 할 수 있을 만큼 많이 회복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코라 제이드가 칠월 칠일 엔엑스티 프리미엄 라이브 이벤트인 히트웨이브에 복귀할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라 제이드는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서 난 히트웨이브 현장에 없을 거야 이 바보들아 라며 모든 소문을 반박했습니다. 파이트풀 셀렉트와 데이브 멜처는 줄리아의 부상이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고 특히 그녀는 아직 일본의 일정이 조금 더 남아있으며 이번 주말 마리골드의 등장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엔엑스티 히트웨이브에 등장하는 건 어렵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래도 엔엑스티 소식통은 히트웨이브 이후 다음 피엘이에는 줄리아가 등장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며 WWE 역시 가능한 한 빨리 줄리아가 티비쇼에 출연하길 원하며 그녀의 데뷔를 위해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칠월 삼일 티비에스에서 방영한 AEW 다이너마이트 시청자 수는 육십팔만 팔천 명의 시청자를 끌어모았습니다. 이는 지난주 육십팔만 명의 시청자 수보다 증가한 수치입니다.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연령대 시청률은 영 점 이삼 레이팅으로 지난주에 영 점 이이 레이팅보다 상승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